네, 안녕하세요. 만리장성입니다. 네이버까페 시크릿 고수클럽. 오늘은 미성년자 자녀분들, 네, 계좌 개설하시는 그런 방법들은 이미 좀 공개를 또 카페에도 아마 있을 건데요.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또 저와 함께 투자하셨던 분들, 어, 미성년 자녀들 위해서 어, 지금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왔는지, 어떤 식으로 또 해가고 있는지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페에는 은퇴후 오십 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예적금 파킹 통장, 좀 안전한 상품을 추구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공모주 청약, 조금 리스크가 있지만 주식하시는 분들, 또 이티에프 투자하시는 분들, 그리고 꾸준히 마르지 않는 현금 창출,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또 은퇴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이죠. 또 그 외에 퇴직 세금, 절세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 내용들이 왼쪽 카페 게시판에 있으니까 카페에서 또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카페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시고 방문해 주시는데, 어, 한 분 한 분 제가 다 댓글까지는 못 달아드리지만, 어, 카페 오신 거 매우 환영의 말씀을 드리고, 이미 오래전에 계셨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카페가 이천육 년부터 저희가 오픈해서 지금 현재 이십사 년이니까 약 십팔 년 동안 카페가 운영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내용도 여러분들이 접하시면서, 어, 평생의 재테크, 은퇴 후 오십 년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 오늘의 영상 주제인 미성년자 관련해서입니다. 요거 실제 미성년자 계좌인데요. 저는 처음에는, 음, 신한금융투자를 개설을 했었어요. 이, 이것도 은행에서 개설을 했었는데 미성년자 자녀를, 어, 대면으로. 아, 그런데 이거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어, 아주 뭐 복잡해서, 어, 이체하는 것도 힘들고, 뭐 제가 저만 복잡한지 모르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이 신한은 이제 거의 사용 안 하고 다 옮겼어요. 그래서 저는, 음, 미래에셋하고 키움, 또 그 외의 것으로 뭐 삼성도 있고 한국투자도 있고 유주투자증권도 있고 엔에이치나무도 있는데, 어, 지금 또 변경을 해야 되는데 외국에 있어서 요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키움에 옮겨둔 거 가지고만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에 여행 마치고 한국에 돌아가면은, 어, 다른 증권사를 개설할 예정에 있습니다. 미성년자 자녀는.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는데, 어, 오늘은 뭐 그 이유 설명하는 건 아니니까 다음 시간에 좀 뵙도록 하고, 오늘 주제, 사실 요 앞에 내용이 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사팔사팔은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고, 계좌 개설도 뭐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인데, 우리가 가져가는 그런 관념, 이상, 추구, 그것은 쉽게 바뀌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정치랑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뭐 좌파는 좌파만 생각하는 거고 우파는 우파만 생각하고 사람은 잘 바뀌지 않아요. 우리가 어릴 때, 어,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초, 중, 고 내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데 취업해라. 아주 이런 얘기만 수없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취업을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나의 목표다. 이렇게 이런 목표를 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가장 중요한 것이 자본소득이 더 중요한 것이지, 이 근로소득은, 근로소득은 노동자의 길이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노동자가 돼야 된다. 그런 식으로 교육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런데 그걸 누가 교육을 시켰습니까? 그런 교육 시스템은 다 기득권자들이에요. 여러분들 언론 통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기득권자들의 자녀들은 어떤 코스를 밟나요? 아마 아주 다를 겁니다. <laughs> 언론에 다 보도됐기 때문에 우리 계속해서 서민들의 그런 마인드로 살아갈 수는 없다. 어, 근로소득을 해야 할 수밖에 없겠지만, 어, 근로소득을 통해서 자본소득을 창출해야 된다. 아주 중요한 개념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가르쳐주지 않았을까요? 기득권자들은 이 가난한 사람들, 서민들이 부자가 되는 것을 정말 진심으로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려볼게요. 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기득권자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일반 서민들이 정말로 자신들처럼 기득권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스스로 우리가 레벨, 레벨을 점프를 해야 됩니다. 근로소득으로는 절대 레벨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본소득을 창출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우리 세대는 많은 분들이 늦었을 수도 있지만 우리 아랫세대 자녀들한테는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더라도 어릴 때부터 빠르게, 하루라도 빠르게 자본소득의 중요성을 알려줘야만 부모의 전철을 밟지 않고 갈 수 있다. 자녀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줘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아마 우리 카페에 계신 많은 분들은 이미, 어, 자본소득의 중요성을 뭐 십 년 전부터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일찍 깨닫고, 어, 지금 저와 함께 많이들 준비해 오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대다수의 자녀분들도, 어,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조금씩이라도 투자를 하고 현재까지 아웃풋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은 사실 좀 어려워요. 어, 첫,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게 어려울 수는 있지만, 어, 잠시 또 어려운 부분만 혼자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어, 해가는 거니까 금방 또 극복이 될 수 있고요. 자본소득이 중요한지, 어, 지금이라도 한 번씩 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사진은, 어, 저하고 저희 주린이 <laughs> 사진이에요. 어, 최근에 이번 지난 주말이죠. 말레이시아 말라카에서, 어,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고요. 음, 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위탁계좌입니다. 위탁계좌인데 여기 보시더라도 위탁계좌 한 일 년 정도, 어, 기간에, 어, 백육십만 원 정도, 그리고 배당 소득이 한 이십, 네, 구만 원 정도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 계좌 같은 경우에는, 어, 배당 플러스 수익금 해서 약 백팔십칠만 원. 요거 초등생, 초등생이 이만큼, 어, 수익을 창출했다라는 거예요. 음, 제 계좌가 아니고요. 우리 주린이 초등학생 계좌예요. 두 번째 계좌입니다. 연금저축 계좌. 제가 지난번 강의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초등생이 연금저축 계좌를 만들 필요성이 있느냐. 왜냐하면 연금저축 이걸, 어, 하려면은 연금 받으려면 오십오 세 이상인데 초등생이 십 세잖아요, 대략. 그럼 앞으로 사십오 년 있어야지 <laughs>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데 그럼 언제 기다리냐. 그 사이에 뭔 일이 생기면은 목돈 필요하면 어떡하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음, 저는 꼭 그런 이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맞는 것이고요. 어, 왜냐면 일단 물론 이제 지금 보시더라도 위탁 계좌가 있고 연금 계좌가 지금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하나를 더 만들었고 만든 지 얼마 안 된 게 하나 또 있고요. 요것도 만든 지 한 몇 달 안 돼요. 이, 삼 개월 되나? 삼, 사 개월 되나? 그 정도 되는 거였고 삼 번 계좌가 또 있어요. 어쨌거나 두 번째 연금 계좌 얼마 안 된 건데 수익금은 한 오십육만 원 정도, 배당금은 십만 원 정도 해서 어, 맞나요? 아, 요, 그럼 육십육만 원이네. <laughs> 네, 오타가 있었네요. 그렇죠? 오십육만 원에 연금 계좌잖아요. 여기 써있죠. 그쵸? 같은 계좌예요. 어, 수익금이 오십육만 원 정도에 배당금 한 십만 원 정도. 잘못 썼네요. 그럼 육십육만 원. 어휴, 기분 좋네. <laughs> 십만 원 늘어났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계좌인데 요거는 만든 지 한 달, 두 달밖에 안 된 거예요. 음, 요 이유도 있는데 일단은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수익이 크지는 않아요. 수익금이 한 십만 원 정도, 배당금 만 원 정도에서 십일만 이천 원. 그래서 세 개 계좌 다 해서 지금 일 번은 위탁 계좌예요. 백팔십칠만 팔천 원 정도. 이 번은 연금저축 계좌. 요거 십만 원 더 늘어났죠. <laughs> 육십육만 육천 원 정도. 삼 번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십일만 이천 원 정도. 요렇게 했어요. 그럼 제가, 저는 이제 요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은, 어, 연금 수령하려면은 오십오 세 이상 돼야 되는데, 이 전에도 인출할 수가 있어요. 어, 불이익 안 당하고. 만약에 제가, 어, 이 번 연금저축 계좌에 들어가 있는 원금 있죠. 원금 다 인출 가능해요. 어, 불이익 안 당하고. 그러니까 일단 이걸로 한 거예요. 이렇게 수익금 오십육만 원은, 어, 인출할 때는 불이익이 있죠. 어, 혜택을 받았으니까. 근데 이제 원금은 상관없어요. 원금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문제가, 어, 목돈이 필요하다. 그럼 원금은 그냥 찾으면 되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어, 별도의 뭐 근로소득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세액공제 받을 일도 없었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좀, 어, 이렇게 좀 나눠서 하고 있는데, 어, 귀국하면은 지금, 어, 없애고 타 증권사 하나 계좌 개설을 할 예정이 있고요. 어쨌거나, 음, 초등생 주린이 수익금 플러스 배당금이 십만 원 늘려서 이백육십오만 칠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 사실 이백오십만 원 가지고 뭐 인생이 달라지거나 그렇게 뭐 자랑할 것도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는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돈이 돈을 벌어주는구나. 아무런, 어, 육체적인, 육체적인 뭐 예를 들어서 외부에 나가서, 어, 누구 밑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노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런 돈이 돈을 벌게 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있구나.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 배당이라는 것도 가만히 돈이 있었는데 배당금이 지금 얼마, 얼마입니까? 여기 만 천 원에, 여기 십만 원에, 여기 이십팔만 원에 거의 사십만 원이에요. 배당금이 사십만 원이 있구나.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만 갖고 있었는데 사십만 원이 증가된 거죠. 배당금만.
이것이 자본주의의 사회에 아주 중요한, 중요한 팩트예요. 이러한 팩트를 초, 중, 고일 때 잘 알려주지 않아, 학교에서. 왜냐? 많은 사람들을 노동자의 길로 가게 해야 되거든. 과거는 특히 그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일꾼이 돼야 돼. 그래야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어. 중산층 서민들이 많아야만 발전할 수 있는 게 대한민국이야. 왜? 수출 주도의 기업이었으니까. 다들 자본, 자본소득만 가지고서 일 안 하면 안 돼, 우리나라. <laughs> 그런 시대를 살아왔었죠. 그래서 기득권은 항상 기득권이었고 그들만의 리그에 있었다. 우리는 이제 눈을 떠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저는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과 은퇴 후 오십 년 파이브 스텝, 예적금 파킹 통장, 그리고 소소한 부수익 공모주 청약, 그리고 시대의 주도주만 공략을 해야 된다. 주식, 이티에프 투자, 그리고 마르지 않는 현금의 흐름, 배당 투자, 또 빈틈을 막자 절세 투자, 이 다섯 개를 통해서 하루라도 빨리 은퇴 후 오십 년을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이젠, 어, 고령화 시대 되돌킬 수가 없어요. 분명히 앞으로 직면할 수 있는 그런 두려운 사회가 나타납니다. 지금부터라도 빨리 자본주의 시대에 걸맞는 그런 투자를 병행해서, 어, 은퇴 오십 년을 많은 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행복한, 어, 뒷모습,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리장성이었습니다.